여러분은 취미가 있으신가요? 저는 어렸을 적 부모님과 함께. 야, 잠깐만. 내가 이거 별로라고 했잖아. 왜 안 바꿨어?
아, 그게 그렇게 하면 너무 무거워져서.
작년 1등한 영상 못 봤어? 이렇게 하면 1등 못해.
우리 발표 내용은 작년 거랑 달라서.
아, 말이 안 통해.
우리는 전문적인 기술을 배우는 특성화 고교생입니다. 요즘 우리는 여러 공모전을 준비하고 있어요. 열심히 하고 있지만 뜻대로 되지 않아 힘든 일이 참 많습니다.
야, 우리가 팀이 맞긴 해? 수상작들 분석해서 해야 한다니까. 너 이렇게 고생하고 상 아무것도 못 받았으면 좋겠어? 아니면 네가 발표를 하던가.
저는 잊고 있었어요. 우리가 함께 노력하는 모든 순간이 결과보다 소중하다는 것을. 우리의 꿈과 목표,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선 친구들의 도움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. 함께 나아가는 우리는 특성화고등학교에 다닙니다.